제목 그대로 천지의 도 춘생추살입니다. 천지란 우주죠. 저 끝없이 펼쳐진 하늘, 인간이 터전을 일구고 살아가는 광활한 어머니 땅 지구, 그리고 그 속에서 생명을 영위하고 있는 인간을 비롯한 수많은 생명들, 그 모든 것들이 춘생추살의 섭리 속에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. 춘생추살의 문자 그대로 봄에는 생명을 낳고 가을에는 죽인다는 뜻입니다. 그런데 우리는 여기에서 심각한 고민에 부딪히게 됩니다. 어차피 죽일 생명을 천지는 왜 낳았을까? 어렵게 소중하게 태어난 이 아름다운 생명을 천지는 왜 죽여야만 하는 것일까? 이 책 31페이지를 보시면 천지의 목적이라는 말씀이 나옵니다. 결국 이 천지가 봄이 되면 무수한 생명을 낳고 가을이 되면 그 생명을 종식시키는 데에는 결정적인 이유가 있다는 말씀입니다. 그 천지의 목적을 이해하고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 살아가는 것이 결코 쉽지는 않지만, 이제 태상 종도사님의 말씀 족적을 진실되게 따라가다 보면 비밀의 장막이 걷히고 어둠 속에 가려져 있었던 참 진리의 깨달음을 얻으실 것을 확신합니다.